이번 임무는 목각인형 임무입니다. 목각인형은 공작을 해주는 공주에게 가면 된다죠. 공주에게 말을 걸면 목각인형 레시피를 증정받게 되는데 결국 나보고 만들어달라는 것 같아 보이네요. 네, 이럴 줄 알았어. 결국 나보고 만들어주라는 거구만. 어라, 목재가 없네. 아, 그러고 보니 코기토에게 플레이트 얻을 때 목재를 준 게 다였나 봅니다. 목재는 참고로 홍련습지에 많습니다. 그런데 제 부캐는 홍련들판 밖에 못 가서 들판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홍련들판에서 목재를 구하기 위해선 숲의왕 사마자르와 대결을 했던 전장의 거목 부근에서 얻을 수 있답니다. 보통 두세 개 나오는데 몇 바퀴 돌아도 없으면 마을 갔다 오면 다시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자, 이제 목재 세 개를 얻었으니 공주에게 가봅시다. 목재 세 개 얻은 걸로 공작해서 인형을 만들어준 다음 공주에게 찾아가 주도록 합시다. 너와는 다르게 실력이 좀 좋지. 내가 생각보다 왼손이란다. 그나저나 그 나이 드시고 생각보다 취향이 독특하시네요. 인형을 좋아할 줄 몰랐습니다. 하긴 이 시대에 피규어가 없으니. 암튼 이렇게 해서 목각인형 임무를 완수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임무는 경채에게 가시면 됩니다. 신상품을 드리고 싶은가 보네요. 그럼 본인이 유통업도 도맡아 하면 되겠구만. 아무래도 타오파의 영향이 필요한가 봅니다. 타오파를 만나러 가줘야겠군요. 그 전에 홍련습지에 가서 싱싱이삭을 주워주도록 합시다. 습지에 가면 널린 개 이삭이라죠. 만약 싱싱이삭을 세 개 주우셨다면 다시 축복마을로 오세요. 참고로 타오파는 지하에 있습니다. 그나저나 중개사 일까지 도맡아 하다니 조사대원은 거의 만능 엔터테인먼트인가 봅니다. 되게 할아버지가 인상이 더러우신 게 성격 꽤나 있어 보입니다.
아니, 할게요. 이 이삭이 뭐라고 그리 꼰대질입니꼬? 빅터에 가도 널린 게 작물 아니겠습니다. 타오파의 의뢰를 해결하면 곧바로 경채에게 가보겠습니다. 이거 무슨 제가 꼭 중개사 같네요. 중개 수수료 정도는 줘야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해서 싱싱이삭 임무도 완수하게 되었네요. 이번엔 샤론에게 가보겠습니다. 샤론에게 말을 걸면 히포포타스 임무를 받게 된답니다. 어라? 전 임무를 받으러 왔는데 웬 선물이에요. 알고 보니 받아가야 되는 물건들을 안 받아가서 이제야 받게 된 셈이네요. 선물을 모두 받아준 다음 숙소에 들어갔다 나왔더니 이제야 임무를 주는군요. 그래서 선생님, 제 패션은 한마디로 평가하면 어떻게 표현되나요? 참고로 히포포타스는 홍련습지에서 다투군과 대결했던 곳 근처에 서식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암컷과 수컷이 서로 색깔이 다르게 구분이 돼 있다죠. 암컷과 수컷 각각 한 마리씩 포획을 하셨다면 다시 축복마을에 가서 샤론에게 말을 걸어줍시다. 한 녀석은 초코맛이고 한 녀석은 바닐라 맛 같네요. 암튼 이렇게 해서 히포포타스 임무를 완수하게 되었고, 이번 임무는 사진관에 있는 건상에게서 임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건상이 찾고 싶어하는 포켓몬이 있다고 하네요. 근데 힌트는 귀가 복슬복슬해 보이는 녀석입니다. 귀만 봐도 알 수 있네요. 딱 봐도 이어롤인데 녀석을 만나려면 거목의 전장 전 안쪽 숲에서 만날 수 있고 또는 우두머리 이어롭이 있는 위치에 있답니다.
이어롤을 포획하셨다면 다시 건상에게 가서 말을 걸어주세요. 너무 많아서 찾기가 힘드네요. 이렇게 해서 사진 속 포켓몬의 임무는 모두 완수하게 되었고 덕분에 사진 촬영에 부가적인 게 추가된 듯 싶네요.